첫 아이를 2011년 7월 26일에 자연 출산했고, 그리고 어제인 2013년 3월 27일에 둘째를 자연 출산을 하게 됐는데요. 첫째를 자연 출산을 선택할 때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출산, 그리고 흔히 알고 있는 출산에 대해서 많이 여자들이라면은 무서워하잖아요. 그 무서운 게 싫어서 어떤 방법이 있을까 고민을 늘 해왔는데 우연히 알게 되어가지고 이제 메디플라워라는 곳을 와서 자연 출산을 하게 되었죠. 근데 그 자연 출산이라는 그 하나의 출산 방법인 건데, 그 출산 방법을 선택을 하면서 준비를 하고 출산 과정을 거치고 출산 과정을 이제 준비하고 거치면서 생각이라는 것이 삶을 바라보는 방식이 약간 신랑과 함께 남들과는 달라지는 경험을 이제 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아이를 키우는 방식이나 두 부부에서 아이가 생겨서 이제 가족이 되면서 삶을 살고 살아가는 방식에 끼친 영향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자연 출산은 출산 방법에 국한되어서 한 여자의 출산 방법에 대한 얘기뿐만이 아니라 가정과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좋은 변화의 계기가 되는 그런 중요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